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가격 대비 성능, 이른바 가성비로 주목받는 게이밍 키보드 5종을 비교 분석해드립니다. 앱코 K560, HACKER K150, COX CK87, 조이트론 JTMK200S, 그리고 에이투 AG0302. 모두 네이버에서 검색량이 높고 쿠팡 판매량도 검증된 인기 제품들입니다. 각 제품의 스펙, 타건감, 디자인, 실사용 후기까지 게이밍 환경에 최적화된 키보드는 무엇인지 지금부터 하나씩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가성비 게이밍 키보드 추천 첫 번째는 앱코 K560 축교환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현재 16% 할인하여 30,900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풀배열의 rainbow LED까지 이 가격대의 이 구성? 정말 흔치 않습니다. 청축, 갈축, 적축 모두 선택 가능하고 무엇보다 축교환이 가능하다는 게 큰 강점이에요. 스위치가 고장나더라도 직접 교체할 수 있어서 수명 걱정도 줄어들죠. 또한 멀티미디어 키와 게임 모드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편의성 면에서도 꽤 신경 쓴 제품입니다. 타건감은 깔끔하고 경쾌한 편. 특히 청축은 타건 소리가 시원하다는 평이 많아요. 다만 정숙한 환경에선 소음이 다소 클 수 있으니 회사나 도서관보다는 집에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키캡 마감은 준수한 편이지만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간혹 LED가 고르지 않다는 의견도 있어요. 하지만 3만원대 제품에서 이 정도 완성도면 정말 잘 만든 편이죠. 직접 사용해본 후기도 살펴보면 이 가격에 축교환이라니 놀랍다, 키감 만족, 디자인도 무난해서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요약하자면 저렴한 가격, 축교환 가능, 게이밍에 최적화된 레이아웃. 앱코 K560은 입문자부터 실속파 게이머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 소개할 제품은 앱코 HACKER K150 텐키리스 키보드입니다. 현재 46% 할인하여 14,500원에 판매 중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이 제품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가격입니다. 15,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RGB 백라이트와 게이밍 기능까지 믿기 힘들 정도의 가성비죠. 게다가 텐키리스 디자인이라 책상 공간을 넓게 쓸 수 있어요. 키감은 membrane 방식이지만 리뷰를 보면 기계식 느낌이 난다는 의견도 꽤 있습니다. 특히 rainbow LED가 자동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비주얼적으로도 제법 괜찮은 인상을 줍니다. 그리고 25키 anti-ghosting 기능도 지원해서 동시에 여러 키를 눌러도 인식이 잘 됩니다. 단점도 있습니다. 키캡 퀄리티는 다소 저렴하게 느껴질 수 있고 LED 밝기 조절이 불가능한 점은 아쉽죠. 하지만 이 가격에 게임용으로 빠르게 세팅하고 싶다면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후기에서도 가성비 킹이라는 표현이 많고 입문용으로 최고라는 말도 자주 보입니다. 요약하자면 초저가 게이밍 키보드, RGB LED 탑재, 콤팩트한 텐키리스 디자인. 앱코 K150은 저렴하지만 기본기는 확실한 키보드를 찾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COX CK87 게이트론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현재 9% 할인하여 55,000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 키보드는 텐키리스 구성이라 공간 활용도가 정말 뛰어납니다. 책상이 좁은 분들, 마우스 움직임에 여유를 두고 싶은 분들께 딱이에요. 스위치는 게이트론 정품 스위치, 청축, 적축, 갈축 선택 가능해서 자신의 타건 취향에 맞게 고를 수 있어요. 무엇보다 타건감이 아주 안정적입니다. 저가형 같지 않다는 리뷰가 많을 정도예요. RGB 백라이트도 굉장히 화려한 편이라 게임 몰입감도 제대로 살려줍니다. Function 조합으로 다양한 LED 모드 전환이 가능해서 커스터마이징도 꽤 자유롭습니다. 단점이라면 케이블이 분리형이 아니라는 점, 그리고 키캡 폰트가 살짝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는 정도? 하지만 전반적으로 마감도 좋고 내구성도 괜찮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사용자 후기를 보면 1년 넘게 사용 중인데 고장 없이 잘 쓰고 있다, 타건감이 이 가격대 최상급이라는 반응이 많습니다. 요약하자면 공간 효율 좋은 텐키리스, 안정적인 타건감, 화려한 RGB와 커스터마이징 기능. COX CK87은 디자인과 성능 둘 다 챙기고 싶은 게이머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네 번째 제품은 조이트론 JTMK200S 텐키리스 키보드입니다. 현재 53% 할인하여 32,800원에 판매 중입니다. 제품 상세 정보는 아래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기본에 충실한 디자인, 하지만 타건감은 꽤 인상적인 제품이에요. 청축 기계식 스위치로 또각또각한 소리가 아주 시원합니다. 손에 착 감기는 키 배열 덕분에 타자 연습용으로도 게임용으로도 만족스럽다는 평이 많아요. 디자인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기본 LED 백라이트가 들어있어 야간 사용도 문제없습니다. 특히 타건 시 반발력이 강해서 리듬 게임이나 빠른 입력이 필요한 게임에 적합해요. 단점도 체크해볼게요. RGB가 아닌 단색 LED라는 점, 그리고 키캡 인쇄가 조금 얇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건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3만원대의 텐키리스 기계식 키보드라는 점은 매력적이죠. 사용자 리뷰 중에는 초보자용으로 완전 추천, 타건감이 진짜 깔끔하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요약하자면 기본기에 충실한 기계식 키보드, 텐키리스의 공간 효율, 타건 소리와 손맛이 만족스러운 제품. 조이트론 JTMK200S는 가볍게 시작하는 첫 기계식 키보드로 딱 좋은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에이투 AG0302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현재 73% 할인하여 59,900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적축 스위치 기반으로 부드럽고 조용한 타건감이 특징입니다. 사무용과 게임용 모두를 고려한다면 이 제품이 꽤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풀배열 구성이라 숫자, 키패드를 자주 쓰는 분들께도 유용하고 RGB LED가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 시인성도 좋아요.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세련되고 고급스럽고 알루미늄 상판 덕분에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리뷰를 보면 회사에서 써도 괜찮을 정도로 조용하다, LED도 눈부시지 않게 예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라면 무게가 다소 무겁고 케이블 분리가 안되는 구조라는 점 정도. 하지만 5만원대 키보드 중 디자인, 정숙성, 안정감을 모두 잡은 제품이라 할 수 있어요. 요약하자면 풀배열 키보드, 조용한 적축, 고급스러운 외관까지 에이투 AG0302는 사무와 게임을 동시에 고려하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인기 있는 가성비 게이밍 키보드 5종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의 사용 환경과 취향에 맞는 키보드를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더 많은 제품 비교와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